정신 차려 해봐.
친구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이 판 좀 힘들 것 같아. 왼쪽 달리라고 십팔.
응? 뭐야, 웬일로 타라가 이쪽에.
허접이라는 것이다.
어울려요? 잡아와.
아, 무슨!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와, 씨발, 비켜 쓰면서 렉까지
무슨 일이야?
어울려요?
쓰네?
어울려요?
진짜 미치겠다.
나 방금 못 봤어.
시원해.
아,
이 섬광. 어, 무섭다.
현실 입장에서 렉은 좀 억울하다.
윌라드 반피. 라인만 유지하면 돼. 내가 계속 긁으니까.
잡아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한타가 났군요. 아, 라인전 좀 하자고.
될 것 같냐?
석을
우리 선배님 라인전이 하고 싶.
파워를 파워를 까고 싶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많이, 더 가득 내 갈증을 채워주죠.
타라는 나보고 뒤지라고 하는구나. 채팅 치는 거 보니까. 분열 꼽았으면 뒤졌는데.
아군 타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윌라드 개피.
방해는 안 되는 법.
너 왜 아래 내려와 있어?
끌려온 거야.
양분 되어라. <laughs> 아주 맛있어.
아이, 다무야, 네가 버리고 가면 어떡하니?
마지막
제가 다무야, 던질공 안 돼.
아니, 아,
어라라. <laughs>
벌써 비명이 나기 시작한다.
에바야, 레오를 나한테 붙이면.
아, 섬나비 몽환충 너무 아파요.
다무가 왜 저기 있지?
헐.
모든 것은 어머니
정코드 좀 떼봐, 개새끼들아.
너 거기 있으면 죽는다?
당신을 위해.
그래. 가는 중.
타워가 다 깨졌는데 거기서 옆에서 그런 말을 하고 계시면 죽어요.
방금도,
무수한테 죽어요.
방금도 에바가 옆에 없었으면 전 슬펐을 뿐, 슬펐을 것 같아요.
어?
이리로.
이거 다무가 그냥 레오노르만 딱 한 번 잘라주면 되는 거 아니냐?
아, 이게 안 된다고?
그건 맞아요.
아, 시원해.
네, 아직 다모가 이모가 안 나와서 빠르게 컷을 못하는 것뿐이야.
야, 그거 물어봤다고.
에바 죽었거든요.
아, 야, 이러면 안 되는. 이러면 어떡해.
괜찮아. 트로퍼 전에는 나와. 트로퍼 전에는 나와. 그 전에 피해만 없으면 돼.
베니시 빠졌.
오케이. 트로퍼 위치 잡을게. 아이고. 드빅, 드빅, 칠드 지금. 자네들이 땄거든? 미란다 컷이용.
만찬을 즐겨볼까?
아, 씨발.
잡아와.
뿅. 분열창. 심판.
그래서 앞에서 나왔던 천둥벼락.
아이씨.
오, 나 예언했다.
행복해 나오면.
아, 깡. 빼, 빼, 빼.
그래.
진짜 예언자였다 방금.
아이고.
바로 천둥벼락까지 나오자마자 예상해버렸어.
레온 딸 것 같아.
레오 컷.
방드빅 플로에게 아무 위협이 되지 못하고
컷이용.
공발.
분열창. 심판.
드래큘라.
아니, 낙사 좀 할 게가 아니라. 아, 야. 아,
트로퍼 컷.
삼나비 너무 아파요. 그죠?
아.
잘 있어라.
에바, 낙사할 게 칠 시간에 좀, 아, 뭐 좀 해. 아, 씨발, 낙사를 그 뭐 그렇게 좋아해. 그냥 타고 있어. 아, 진짜.
네 목마름을 잠재울 만찬을 준비했구나.
아니면 빨려 들어갔다 저거.
아니, 그 와중에 그 대나무 헬리콥터로 쳐 들어가가지고, 아, 아, 미치겠네.
나무 친구 잘 가요.
나대지 마라.
야, 넌
애초에 탱커들 없는데 싸운 건 저 새끼들 잘못 아니냐?
아,
자네트 분열창이요. 한번, 한번 물러날게요. 난, 난 내 할 일을 할게. 난 유성창 깔아놨다.
아, 진짜.
자네트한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나 그냥.
들어가,
저거서 보여주는 건 뭐냐.
들어가. 어그로 끌어놓. 나 그냥.
더 많이, 더 강하게. 내 갈증을 채워줘.
거리를 벌려.
야, 뭐해!
병신아. 저러는데 나한테 채팅 친다니까? 그야말로. 저러는데 왜 나한테 채팅 치는지 모르겠다니까.
어, 씨발, 실화야?
<laughs> 그러게. 주제를 알고 개겼으면 좋겠다. 저 친구들. 확 들렀는 중.
마.
뺄 거다. 프로토 가자.
그쪽으로 빼면 안 돼!
괜찮아요.
아니, 왜 루드빅이 있는 대로 빼?
어차피 니 있잖아. 니 있잖아. 니 있으니까 빼는 거야.
아, 진짜. 이해할 수 없어.
<laughs> 이해할 수 없다.
아, 미치겠네.
죽어요.
아, 뭐 하세요?
저요? 왜요? 딱 한 번 실수했는데 저는.
와.
어울려요?
아유, 그렇게까지 화낼 필요는 없어. 이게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어차피 쟤네들 찡찡대는 거 그냥 넘어가. 어차피 난 쟤네들 뭐라 그러는지도 모르겠어.
너도 라인케야, 친구야.
어?
아니, 둘이라고 가라도 자각이
어차피 어차피 저래봤자 지들 이길 것 같으면 아가리 아가리 싹 다물기 때문에 저런 인간 군상들 한두 번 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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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해주지 마. 또 던진다 저런 놈들. 듀오라고 또 감싸 안는 거야? 그러면서 난 인간 군상들 똑같지.
뭐야,
탱커 끌고 오는 거 맞나요?
벌써 싸우고 있어?
아 씨발 스파이어도 그만 좀 썼으면 좋겠다. 유성창 쓸게 그쪽에다가.
일라도 컷이라. 타라가 궁까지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존나 아깝다.
거의 맞죠.
죽어요. 죽어요.
가만.
저 새끼들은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조졌다. 살아 사망. 아.
응?
오.
저걸 질풍을?
심한도, 심한도를 왜 안 써?
없겠지.
응.
없겠지.
모든 것은 어머니, 당신을 위해.
없거나 굳이 쓸 마음이 없거나.
가슴이 옹졸해지네요. 이게,
그냥
이게 실화야.
아니 원캐는 거리를 벌려야 원캐 아니야?
별로도 피지컬만 있으면 할 수 있긴 해.
괜찮아. 괜찮아. 저런 인간 군상들.
는 그가 원캐 아니야?
아.
왜 탱커처럼 말해?
그러게. <laughs> 그러게.
아니 자기가 원 자기가 원캐 아니야?
이상하다. 아니
원캐, 원캐는 딜량으로 말한다.
어울려요?
이상하다.
딜링 어떤 딜량 어떤데?
일단은 일 등이야. 일단은.
내려가면 죽는다.
일 등이면 잘하고 있다고 봐도.
일단은 일 등이야. 일단.
좀 눌러줘 그거.
내 팀은 왜 이래?
뭐야, 오천 차이밖에 안 나네.
어차피 지금 어차피 지금 구멍은 다이무스기 때문에.
아니 애초에 근데 씨발 근딜 데스가 육 데스인데.
그래.
솔직히 나는 초반 데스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
어쩌라는 거지.
초반 데스는 막 사 데스를 해도 의미가 없어.
한 라인전까지는 괜찮은데 삼십 분 넘어가면은 돌리지.
공명상 얼마나 주고. 아 씨발 스플래시로 <laughs> 왜 끌고 오냐고. 일라 컷이요.
후반에 한 중반부터 하는 데스가 좀 커.
아, 중반부터 하는 데스가 너무 커. 데스 그 시간 시간이 너무 커 시간이.
초반에는 솔직히 죽는 거
이제 공수 다 잡았다.
그리고 죽음으로써 얻는 손해가 너무 커.
갈게.
어디가? 야, 다이무스 어디 갔어?
잘못 뒤졌다.
위치 가요. 죽었어요. 개새끼.
야 대박이다 이거.
카타 보여주기만 해봐라.
하면서 여기 와서 딱 한 번만.
아이고 자네땅은 자존심 싸움하고 있네. 이겼대요.
그것만 봐도
그래서 어 레, 쟤만 봐줘.
어이구야.
레오만 봐줘. 레오만. 나머지 이겨야 되는데
방해는 안 되는
다무 다무 티샤한테 일 대일 졌어요.
졌네? 걸모.
방해는 안 되는군.
어이구야.
약 먹자.
들어가. <laughs>
티샤한테 죽고 구핑을 쳤다? 심상치 않다. 바로 전적 검색.
어.
제이에스비와이케이.
이건 검색해봐야.
응?
개새끼가 이럴 거면,
오십육 승 칠십 패, 오십육 승 칠십일 패 오무패 실버 이네요.
윌라드. 응.
사람 아니었고요.
이럴 거면 그냥 타라랑 내 옆에 있어주면 좋지 않을까.
이거 윌라드 물 수 있으면 좋은데?
저런 애들을 그냥 놔두면 굉장히 양호한 편이 아닐까.
당연하지. 근데
그래도 승률 칠십 퍼센트 되는데.
나이스!
맞다.
어차피 레오노르 안 뒤져.
레오 풀 때리는 거 개손해인데.
트루퍼 가는 게, 트루퍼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빨리 치워버려요.
아, 쟤 저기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에바, 드, 에바 뒤졌네요. 들어가.
그만, 시간 낭비예요.
파라 물리겠다. 됐네. 야, 살리지 마, 살리지 마, 버려.
이런 십팔.
우리 저거 대박이다.
일단 자네트 군캔이요.
진정해.
트루퍼가 따졌네요.
아, 에임 왜 이렇게 날로?
괜찮아, 괜찮아. 내가 먹었어, 트루퍼. 자네트도 땄고. 가는 중.
와도 된, 응, 빠지네.
근데 어차피 레오노르는 못 잡아. 타워 긁을 거야. 어머 좀 해줘.
아니 애초에 타라드랙인데 레오를 녹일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어울려요?
그러니까 새끼들 자꾸 레오를 나한테 맡기고 간다니까? 이 새끼들이.
근데 다무 있으면 해도 돼.
다무가 우리 옆에 없잖아.
다무 있으면 녹일 수 있어. 무조건 녹여 레오는.
아니, 그냥 궁 한 번 쏘면 끝나는 건데.
미친놈들은 똑같은 상황에 빠져봐야 된다니까.
근데 삼철 없는 다무는 못 녹여.
못 녹여.
한번, 한번, 이렇게
삼철 있다? 이십육 레벨짜리 다무도 레오 잡을 수 있어.
아, 진짜, 티샷.
이, 이, 한번 커버 쳐줄게.
레오는 한 번만 눕히면 끝나거든. 충분히 연계만 잘하면 한 번에 잡을 수 있어.
만찬을 즐겨볼까?
아, 뭐야.
<laughs> 아주 맛있어.
네.
점프해가지고 발차기를
제발, 이렇게 밀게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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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풀로 죽고 드릭 살면 손해는 아니야.
손해야. 어찌됐건.
손해는 손해인데 뭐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지. 원딜 중력 해가지고.
자네트 씨발, 자네트를 못 이기죠, 당연히. 존내 튀어. 타라 씨발, 잘가.
근데 내 피가 다 죽어서 이거 봐줘야겠다.
의미 있나요? 의미 있나요? 지금 쳤어요, 궁극기.
와, 기절범위.
자꾸 쫄보라 하는데, 그럼 지들이 똑같은 상황에 빠져보든가.
에스타라한테 바로 전투. 실이 대답 완료.
씨발,
더 많이, 더 가득.
뭘 더 해줘야
내
들어가.
되냐고?
갈증을 채워줘.
앞에 가서 쳐 뒤지지 않으면 된다.
그렇지.
나보시 오버패 아니다.
아니,
나보시의 승리.
아니, 십팔. 저 새끼들이 드빅이랑 티샤가 나한테 오는데, 그럼 드랙이 뭐하냐, 분열창 없는 놈이.
뭘 도와줘야 돼. 제도로 주는 건데.
심판을, 앞심판 지를까?
에바가 가장 궁금해.
<laughs>
백오십구 승 백구십팔 패 레전드.
헐? 어?
제가
저렇게, 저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유.
넌 훌륭한 양분이 될.
그러므로?
삼백팔 실사? 진짜 재능이 없는 거야.
네가 오버패를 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 이게
통신기야, 통신기. 삼십, 승률이 사십을 못 넘는다? 진짜 문제 있는 거야.
마지막 한 모금까지 먹어준 이리로
아, 근데 지금 실삼은 저렇구나, 보통.
시원해.
난 공대까지 갔었네.
아니, 삼철 그럼, 그렇지. 저기서 안 깬다고 안 넣었으면.
진짜. <laughs> 그럼 이제 분노 폭발이지.
야, 웃어, 너가 한마디 해줘.
어울려요?
응?
아, 괜찮아. 괜히 괜히 말했다가 또 던진, 던진다고 한 던진다 또 쟤네들.
이미, 이미 게임 끝났는데 뭐.
님들 싹 다 오버, 오버패인데 왜 이렇게 입을 터세요, 해.
뭐 그렇긴 한데.
진짜로.
전투요.
어울려요? 먹어준
야, 성우가, 성우가 전적이 훨씬 좋아. 저 다섯 명 중에 성우가 전적이 제일 좋아. 싫어요?
가 박로라스가 좀 내 전적을 도와주긴 했지. 아,
이십 승 십삼 패가 일 등이라니까.
제기랄 트로퍼 좀 먹자고 개새끼들아. <laughs> 씹새끼들 이래놓고 이래놓고 뭐라 하잖아 나한테.
야, 소름 돋는다, 구간. 야, 빨리, 빨리 말해. 야, 빨리 말해.
아니, 난, 난 아무 말도 안 할게.
이십구 승 삼십사 패. 이십구 승 삼십사 패가 저런 말 한다고 빨리 말해.
난 말이 통하겠니?
야, 전적은 거짓말을 안 해.
그래, 저 새끼들은 내 박로라스한테도 털려.
아니, 딱 이십구 승 이런 애들은 그냥 초반에 좀, 어?
앵글
졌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에바는 아니야.
씨발, 루드빅이 날 대기 까고 있네.
야, 한 판 이상 했는데 오버패라?
티티에 걸렸어 나는.
파란 왜 안 가?
그거는 진짜 적이 없는 거야.
야, 지금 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원딜이 평균 데스 오 데스를 넘는다. 그건 실력이. 근데 보니까 칠 데스가 좀 많네. 십 데스도 있고.
실, 실버잖아.
에바 뒤졌군요. 하지만 전지가 있어요.
공발 없는데 왜 나대? 공발 없는데 왜 나대?
아, 근데, 근데 저기서 나대는 거 맞아. 다무가 앞에 있지.
나이스!
오.
이걸?
거기서
어?
어래?
근데
레오노로 뜬다.
아니, 저걸.
저걸 놓치면
어? 저거 다무가 못 잡았니?
아니, 참철이나 먹으라고 그러면. 아, 모르겠다, 이거. 아, 근데
아, 나 다무가 잡을 줄 알고 앞에 앞에 견제하러 갔는데.
야, 진짜 가슴이 옹졸해진다.
이런 이런 예측 불가네.
어지럽다.
이럴 수가. 말렙 다무가 못 잡았다.
아.
야, 내가 이거 보면서 느낀 게 뭔 줄 알아? 한 명도 자기가 못한다고 생각 안 하고 있어, 진짜로.
이 목마름을 잠재울 만찬을 준비했구나.
성우랑 수호 보면서 한 명도 자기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안 해.
미안해. 내가 잘 못하고 있는 걸,
한, 한 명도 단 한 명도 남 탓을 안 하고 있지 않아.
내가 못하고 있는 걸 수도.
한 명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한마디도 하지 않아.
아야, 아야, 성우야 실망하지 마.
사실,
너가 전적으로 지금 여기서 일 등이야.
사실 내가 트롤일 수도.
혹시를
아 진짜 존나 웃겨. 야, 이십 승 십삼 패 전적 일 등이라니까.
<laughs> 사실 내가 트롤일 수도 있어. 근데
야, 맞은 피해량 보여줘 성우.
이십삼. 타라 이십사.
아니 이건 에바, 에바가 좀 그런 것 같은데.
새끼들이,
에바 들고 십 데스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닌데.
이 십새끼들이 자꾸 나한테 루드빅을 넘기고 가잖아. <laughs> 어쩌라는 건데. 일을 어떻게 할 건데? 똑같은 상황에서 모여봐야 정신을 차리지.
그거는 원딜 따는 게 오히려 더 힘들지 않나? 지금 상태면은. 야, 윌라드면 난 오히려 더 거슬리는데 저거.
근데 플로 에 지금 딜러진에 가가지고 뭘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서.
이
그건 맞아.
티샤 있을 때 에바 아무것도 못해 들어가서.
씨발.
그래서 그냥 에바가 루드빅 죽을 때까지 패고 플로가 레오 죽을 때까지 패야 돼. 근데 애들은 그걸 모르지.
절대 모르.
들어갈 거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라고! 개새야 빨리 들어가라고!
아니 윌라드 지나가는데?
어? 뭘 보는 거니?
그거 안 분신인데? 이걸로 이걸로 싸움각은 파탄을 맞이했다.
들어가. 들어가.
이제 딱 자리 탈 때 쌈 싸먹는 그림이다. 근데 수호가 막았고 수호가 기적의 이공이 될 뻔했으나
저 뒤졌어요.
다이어트 안 걸리지 않았나?
들어가.
레오만 막으면 타라가 지금 레오 딜 안 하고 뒤가 모른다.
아, 그 딜러들이 딜러들이
어림도 없다. 레오 죽이려고 이거 스킬을 쏟아붓고 있죠.
아, 타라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 타라.
티셔 때리면 됩니다.
아, 타라 티셔 때려야 돼요. 타라 티셔 때려야 됩니다. 다이머스, 다이머스, 다이머스 씨알 보였거든요.
레오노르 빡딜.
아, 다이머스.
레오노르한테 평타 때릴 때가 아니죠 저거.
아, 공발바라 일단 빠졌어요.
공파까지 박았죠. 물놀이에.
공발바라 빠졌어요.
타라 스킬 없다.
개빠르네.
타라 이제 근접전에 돌입하려 한다.
얘들아, 여기로 와줘야 되지 않겠니?
넌 얘만 잘 물고 있으면 돼.
어림없이 레오노르.
걱정하지 마.
레오노르한테 또 스킬 다 썼죠.
이제 앞에 거 봐줘야지. 그렇지.
근데 지금 타라 스킬 없어가지고 한 놓쳤을걸.
아니야, 아니야, 윌라 땄어.
아니야, 잡았어. 야, 잡았어.
와, 상딜 존나 길어.
티샤, 티샤 찾아줘야 돼.
그렇지, 잘했어.
뭐야?
어, 됐다?
야, 아니 스킬 쓰자마자 가속을 해 맨날.
그거 너가 정확히, 그니까 너가 정확히 스킬을 써가지고 얘가 지나갈 때 에임이 거기 생긴 거야.
음, 에임이 거기에 고정됐네.
뭐하냐 너.
그게 끈끈이 유일한 단점이지.
근데 애초에 좌표 지정형은 다, 다, 다 저거 있어.
근데 저게 좀 심해. 끌어들이기 전까지 시간이 좀 있어서. 근데 얘가 물려주네.
이게 맞아.
어? 실험줄기
아, 이거 한.
어?
들어가나? 안 들어가.
줄기부터 쓰지.
줄기부터 써야 돼.
그니까, 잘못 눌렀다.
아!
어, 이런,
안돼, 괜찮아. 진짜 어차피 못 잡았어, 내가 보기에. 연기해서. 이거 윤학 던지고 먹는 게 개이득.
야, 윤학, 아, 아. 바보네.
이미 타임에서 먹었어.
생각이 없네.
나는 모르겠어, 여기.
이미 타임에서 먹었어.
난 진짜 모르겠어. 방금 윤학 먹었으면 타워 깨고 수호타워까지 때려주고.
그러게나. 근데 이거 어차피 내가 부수는데 누나 좀 이따가 던져도 되지 않냐?
시원해.
나라면 유나 소타워에 그냥 하나 던졌어.
그러게.
그리고 중앙 가서 저거 빠르게 먹고 공성 도와줘.
내 생각에는 에바가 이쪽으로 와주는 게 맞지 않을까?
이거 궁 두 번이면 수호타워를 깰 수 있었을 텐데.
음.
그래서
근데 사실 그걸 알았으면 애들이 여기 없었겠지.
선동벼락은 괜찮아.
돌아갈까요?
타라만 구해, 타라만 구해서 가자.
야, 벼락 빠졌어? 야, 이러면 다음 뚜루판타 개이득이.
어, 하나 구했으니까 됐지.
기다려봐. 잠깐만.
다음, 다음 한타 때 윌라드 궁만 안 나온다? 그럼 그냥 이겨. 어.
기다려봐. 천둥 벼락 쿨이 백십 초거든? 근데 쿨감링 다 사서 어차피 다음 트롭 나오면
실패.
어울려요?
라고 말할 줄 알았지? 없어. 트롭 나오자마자 싸움 없어.
어, 나오자마자 싸우면 없어?
한동 써야 할 타이밍에 톡 그냥.
궁 삼 링이 백, 백이 초인가? 그러거든? 근데 쟤 궁 빠졌다 그랬을 때 트롭이 일 분 사 초였어. 육십사 초잖아. 삼십 초가량 여유 있어.
음.
근데 분명히 삼십 초 안에 윌라드를 죽일 수 없을 거야.
음.
그럼 의미 없음.
그래.
어, 트룹 위치
라인 한번 쓰레기였군, 지금 라인 상태.
라인권이 근데 너가 해야 돼, 데려가.
어, 지금 라인 내가 계속 밀고 있거든?
음.
아이고, 저 버러지들, 씨.
그렇게 물리면 조진다 그거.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근데 죽을 것 같아.
윌라드 윌라드 윌라드.
망치네.
자꾸 나한테 루드빅을 맡기고 하는데, 다모야. 그, 되겠냐고.
야, 근데 궁 개 좋았는데, 저거?
맛있어. 하지 말라고 했죠.
그거 티샤 계속 보지.
티샷 저기 간 거 같은데?
저 레오한테 견제당하는 중이에요.
야, 티샤 계속 쫓아가.
그래, 뭐, 한타 이겨봐. 나는 레오노라랑 놀고 있을게.
음. 레오노만 조금 좀.
저거 따면 게임 끝나거든. 야, 근데 레오 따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내가 처먹고 있었거든. 그냥 갈 거야.
내가 가서 견제해주면은,
그냥 갈 거야. 들어가. 트로퍼, 따- 트로퍼 때리러 가야지. 근데 질려가지고 맛이 없다.
야, 다음에 너 그거 때릴 때가 아니잖아. 아, 못 끝내 이러면.
아, 씨발.
자.
아무 질풍 존나 좋아하네, 씨발.
이거 방어라 트롤 먹을 안 먹어도 되는데 그냥 레오 버리고 들어가지. 이거 그러면 못 끝내는데 먹으면? 짓는 게 답인 바로 전적검사 매력. 백이십육 승 백일 패 이십일 진단. 사람 아니다.
타라 왜 호자 잡잖아.
되면 조졌죠? 트룹 잡아야 되죠? 그냥 지금 빠져서 트룹 잡아야 되죠?
어, 그냥, 그냥 잡자. 잡았다?
응.
이러면 진짜 한타 이긴 건 일도 의미 없죠.
다시 가. 그러게.
소다오 두 개 밀고 호자까지 딸 수 있는 거 지금 호자 하나만 노려야 돼.
악몽 삼켜져.
하지만 이걸 본다면?
양비
하지만 플로리안이 공대박을 낸다면? 어?
바로 분위기 한다고?
거기서 누를 죽인다면?
어? 잠깐만 여기서?
어림도 없지.
어림없도 없지. 다무는 참철을 쓰지 않았다. 개새끼.
바로 산전매 <laughs> 박아버리고.
씨발, 유성창까지 썼는데.
김규 뭐야?
어, 지렸다.
그냥 사람을 잡지.
빼야 된다 이거.
그래.
지금 빼야 돼.
일단 분열창으로 눕혀놨어.
깔끔해.
어, 에바님? 잘가.
나 또 들어갔어?
들어가.
방법 오십 초 남았는데 기지 앉아서 싸우면 방법 의미 없어.
들어가. 일단 내 해줄 일은 다 해줬다.
밖에서 싸워야 돼.
들어가.
에바 죽으면 신고 가능.
들어가.
에바 또 이털겠죠? 하하, 방법인데 애들 다 빼네. 뻔해, 뻔해.
아니지. 타라가 입을 털어, 원래. 이런, 이런 상황에서.
아니 대체 왜 방법이 무적인 줄 아는 거야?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몰라.
아이고.
야, 버프 중에 가장 쓸데없는 후반 버프가 방법인데. 어떻게 저렇게 이러고 있냐.
들어가. 일단 분열창을 쏴줄게.
사 대 오인데 싸워? 물론 방법이 십 초 남긴 했어. 근데 이건 필패각이잖아.
어, 실패해요.
체력은 괜찮은. 근데, 음, 다 죽었네.
들어가.
빠이영. 괜찮아. 허리 아파.
해줄 건 해줬어. 들어가.
시원해.
빨리 입 털어.
아니야, 다, 지금 다모가 입 털고 있어.
야, 빨리 다, 한번 입 털어. 야, 오버패.
아니야, 아니야, 지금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저런 인간군상들은 지들끼리 싸워.
야, 야, 지린다 진짜.
너무 웃기다.
들어가.
나, 진, 나 진짜 부캐로 쟤네 만나서 참교육 가능.
어지러지
여기서.
님, 님.
들어가.